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부장 오하영 교수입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그 많이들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데요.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가장 궁금한 게 연계 전공이 뭐예요? 라는 질문들을 사실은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어, 우리 사회, 글로벌 사이버대학교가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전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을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하기에 앞서서 연계 전공이 무엇이냐를 먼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계 전공이라는 거는 본교의 모집 단위 설치 전공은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신입생, 편입생으로 입학할 때 이 연계 전공으로 입학을 하실 수는 없어요. 하지만은 다른 뭐 예를 들어서 뭐 사회복지로 입학을 했다, 뇌교육학과로 입학을 했다, 상담심리학과로 입학을 했다. 그래서 어, 신입으로 입학해서 뭐 일 년 이상, 또 편입으로 입학해서 한 학기 이상 공부를 마친 다음에 수료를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신청할 수 있는 게 바로 연계 전공입니다. 자, 이 연계 전공은 설치 전공은 설치 단위의 모집 단위의 설치 전공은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 일정 정도의 그런 이제 학업을 마친 이후에 이걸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교과 과정은 둘 이상 학과의 교과 과정을 서로 연계를 해서 새로운 교육 과정을 편성하고 운영하는 그러한 새로운 전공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그 연계 전공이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아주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이 연계 전공 이수는 복수 전공의 개념으로 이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연계 전공을 이수하고자 하시는 분은 그 이 연계 전공을 신청할 수 있는 신청 조건도 있어요. 그래서 몇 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 되고 또 성적은 뭐 이상 받아야 되고 그런 조건이 있는데 그 신청 조건을 충족시켜서 신청을 해서 또 졸업 요건까지 다 충족을 마치면은 그 졸업하실 때 학위를 하나 더 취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회복지학부에 입학해서 사회복지를 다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졸업할 때 연계전공을 신청을 해서 연계전공까지 다 마쳤어요. 그러면 졸업할 때 사회복지학사 학위와 그 치매 전문 케어 연계전공 이 두 가지 복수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 치매 전문 케어 연계전공의 취득학위는 치매 케어 학사 학위입니다. 자, 이 연계 전공이 특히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을 저희가 만든 그 배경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대한민국 사회가 초고령 사회입니다. 굉장히 고령화 지수가 세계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치매 환자도 매년 증가하고 있죠. 앞으로 치매라는 것은 우리가 한국 복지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대한 과제이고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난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가 잘 치매가 뭔지 몰라요. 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학교를 다니시는 동안에 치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또 치매의 예방이라든지 또 조기 발견이라든지 또 치매 환자, 또 치매 환자를 돌보는 치매 가족도 우리가 함께 돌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관해서 할 수 있는 전문 복지 실천인을 우리가 그 연계 전공 과정을 통해서 학위를 부여하면서 배양하는 것이 바로 저희들의 그런 이제 연계 전공 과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 저희의 교육 목표, 교육이 지향하는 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최종적으로는 이를 통해서 건강한 복지사회를 구현하는 것이 이 연계 전공이 지향하는 그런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의 교육 목표는 첫 번째, 치매 환자의 이해. 우리가 이제 치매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치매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치매 환자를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 줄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치매의 발견과 치매의 예방, 그리고 치매 환자에 대한 돌봄, 그 다음에 임상 지식, 기법, 그리고 치매 환자 가족에 대한 돌봄과 임상 지식의 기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 수업 과정을 통해서, 연계전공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교육과정을 보시면요. 기초과정, 발전과정, 심화과정으로 나누어서 단계 세 단계로 교육과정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교과목들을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흥미진진하고 유익하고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교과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이 연계전공이 무엇이다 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치매 전문 케어 연계전공의 그 참여학과를 보시면은 사회복지학부, 상담심리학과, 뇌기반 감정코칭학과, 뇌교육학과, 브레인 트레이닝학과, 스포츠건강학부 이렇게 여섯 개의 학과, 학부가 참여를 하고 있고 저희 사회복지학부는 주관학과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치매 전문 케어 연계 전공 과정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각 해당 학과, 참여학과의 사무실로 문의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